설아야, 한복 입었으니까 얌전하게 예쁘게. 설아야 포즈. 설아 포즈.
다리 근데 왜 이렇게 하는 거야?
설아 예쁘게. 저기 설아 저기 의자에 앉아보세요. 저기 의자에 앉아보세요.
부숴야지.
오케이.
아니, 아니, 아니. 또 있어봐.
잠시만요. 잠깐만요.
부숴야지.
고개 들고요.
<laughs>
또 하지 마라.
싫어하잖아. 엄마 봐봐. 설아, 엄마 봐봐. 엄마 보여야지. 안 볼 거야?
설아 아빠 보고 한번 웃어줘.
김치.
웃어줘 한번. 하하하하 하. <laughs> 크게 웃어줘, 크게. <laughs> 뭐야 너 바보야? 어? 왜 그렇게 웃어? 어?
엄마 이거 있는 눈.
자, 아빠 손잡고 내려오세요. 옳지. 자, 이제 저쪽으로 뛰어가 보자. 뛰어. 출동. 오케이. 설아야, 옷 마음에 들어? 이거 입고 집에 갈까? 이거 입고 갈래?
이런 걸 사면 되겠다. 이런 거 예쁘다.
가방을 왜 돌려? <laughs>